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유월 이십삼일 장마감 브리핑 하도록 할게요. 오늘 환율 천삼백 원 돌파, 그 다음에 쌍방울 반대매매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지수가 상당히 나빴죠. 뭐 좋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오늘 장 초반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상승폭을 갖다가 가져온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후반에 가서 다시 밀리는 모습이에요. 이게 올라갔다가 빠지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지수가 계속 나빠질 거라고. 나빠지면서 이렇게 오 퍼센트도 상승이 안 나오는 날이 삼, 사일 정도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벌써 한 이 일 정도는, 이 일에서 삼 일 정도는 이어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고, 그 오늘 보시면 차익 순매수는 계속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들어왔죠. 선물에 대해서 차익은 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여기 펀드 자금은 오늘도 역시 빠졌습니다. 빠졌고 해외 시장도 같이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 그 다음에 환율이 천삼백 원 이상 올라가면서 이제 뭐 천이백 원대나 그 다음에 천백 원대 이때의 이제 부담감은 다시 이제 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입업체 회사들은 문제가 되겠죠. 수입은 문제가 되고 수출은 좀 어느 정도 좋아지긴 하겠지만 증시 전체가 안 좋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외국인은 선물 차익을 많이 실현을 했고 기관이 어느 정도 순매수를 하면서 받아줬지만 아직도 연기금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 금융투자에서 들어왔다는 거는 뭐 일시적인 그냥 그런 거겠죠. 그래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자, 환율 장중에 이제 천삼백 원을 돌파를 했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이천구 년 이후에 십삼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지금 천삼백 원이 이렇게 온다 그래서 나라가 위험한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나라가 위험하려면 적어도 이제 아르헨티나나 이런 회사, 그 이런 나라들처럼 뭐 사 페소가 갑자기 뭐 십일 페소로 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거의 한 두 배 이상의 환율 차가 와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가 위험하게 되려면은 이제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왔을 때처럼 한 환율이 팔백오십 원인데 뭐 적어도 뭐 이천 원대, 천 원 뭐 후반, 뭐 천구백 원 이 정도까지 가거나 이러면 진짜 리스크가 큰데 아직까지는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자, 시세 조정, 조정 혐의 쌍방울 본사 압수수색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재명이 엮여 있는지는 몰랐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쌍방울 그룹이 이제 그 한동훈 장관이 그 증권수사본부를 갖다 다시 상-, 설립을 했죠. 증권수사. 그래서 제가 이 관련돼 있는 종목들은 언제든지 빨리 탈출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회사들이 뭐 엮여서 씨비를 갖다가 뭐 계속 해가지고 쌍용차를 갖다 인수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왜냐면 뭐 이 여기 있는 쌍방울 대표 자체가 정상적인 경영인이 아니라 좀 뒷말이 많은 대표입니다. 뒷말이 많아서 뭐 저도 이게 흘려들은 거라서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뭐 이런 조직 뭐 이런 쪽으로 뭐 있다고 얘기가 많이 들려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보시면 그죠? 쌍방울이 여기 광림 쌍방울 여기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엮여있는 회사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주체적인 그룹들, 제가 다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주체적인 것 중에 현대사료, 이게 지금 액면 분할하고 엄청나게 이제 주가를 올리고 있는데 이게 마지막 희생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머지들은 좀 어느 정도 다 무너졌죠. 뭐 이런 것들, 케이피엠테크, 비보존, 뭐 텔콘 이런 것도 무너졌고, 그 다음에 쌍방울도 오늘 이제 털렸으니까 끝났을 거고, 씨비아이 이런 것들, 화이트솔루션 이것도 그 거래정지 이제 풀리자마자 상한가는 못 가고 하한가 몇 번 갔다가 상한가 가고 있죠. 그다음 뭐 이런 것들 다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수사 중인 수원지검이 뭐 이 의혹과 관련된 업체에 강제 수사를 하면서 뭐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한, 쌍방울그룹이 시비거래가 변호사비 대납에 쓰이는 의혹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이제 경찰이 그 경찰, 경찰과 검찰이 이제 그 수사를 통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뭐 특정 업체의 전환사채 등으로 대납을 했다 뭐 이런 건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시비를 통해서 그 희생양들을 많이 만든 건 사실이죠. 특히나 그 희생양 대부분이 이제 그 순진한 개미들, 개인 투자자가 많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죠? 이거는 확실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뭐 주가 자체가 아예 그냥 회복이 안 될 정도로 떨어져 있잖아요. 다른 거 없죠. 상폐 안 당하길 바라야 됩니다. 상폐 안 당하길. 제가 어저께 그 며칠 전부터 엘아이에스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 엘아이에스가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가 한 이천칠백 원 정도였을 텐데 어저께 동전주 되면서 거래정지 결국은 당했습니다. 이게 다시 관리 종목으로 재지정을 당했어요. 관리 종목으로. 근데 관리 종목을 갖다가 한 번 된 게 아니라 이게 풀렸다가 응? 다시 재지정이 됐어요. 재지정. 그러면은 이 회사는 그냥 근본이 없는 거죠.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테라 이야기. 테라 곤도형, 나도 재산 거의 날렸다. 뭐 사기 아닌 실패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분양을 한다고 얘기를 해서 시공사가 돈을 받은 다음에 시공이 실패했어요. 그러면은 그게 사기가 아니고 실패라고 얘기하면 끝입니까? 원금 돌려줘야죠. 그죠? 이게 안 되는 거죠. 끝난 겁니다. 이거는. 결국 이건 가상화폐에 대해서 경각심을 알려준 거, 그 대표주자죠. 근데 대신에 이 친구가 잘한 게 언젠가는 터졌을 거 고점에서 안 터트리고 저점에서 터트려준 게 다행인 거예요. 비트코인 뭐 한, 비트코인이 적어도 한 팔천 원 갔을 때, 팔천만 원 갔을 때, 이때 터졌으면은 그냥 전 세계적으로 줄줄이 그냥 날아가는 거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비투개미 결국 못 버티나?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십조 어제자로 털렸을 거라고. 오늘 보니까 십구조 얼마로 내려왔더라고요. 이제부터 시작인 겁니다. 내일 역대급 반대매매 쏟아진다. 그죠? 증권 세 개사가 담보부족 계좌가 열한 배가 급증을 했대요. 올해 초에 천십팔 개에서 만 천팔백이십구 개 이렇게 간 거예요. 그러면 얘들 퇴근 못합니다. 얘들 퇴근 못하고 이제 지금부터 계속 전화 돌려야 돼요. 전화. 담보부족. 고객님 이거 얼마 채워 넣으셔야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문자라도 보내고 전화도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일 아침에 그 일어났을 때 부족 못 메꾸잖아요. 부족 못 메꾸면은 그 계좌 하나하나 하나 사람이 다 들어가가지고 청산시켜야 됩니다. 이거 장난 없어요. 국내 삼 기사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금융투자, 대신증권. 그러면 이제 키움 같은 경우에는 나오지도 않았죠. 그러면 저거보다 열한 배보다 훨씬 더 많다는 얘기예요, 사실. 그리고 뭐 코스피 지수가 폭락한 지난 십삼 일보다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더 많다. 이게 지수가 아까 좀 이따 차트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락을 했을 때 파란색 한번 나오고 뭐 빨간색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했을 때 쭉쭉 늘어나고 이렇게 내려가는 게 제일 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오늘도 그런 차트를 보이고 있죠. 좀 이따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증시 거래대금이 급격히 감소되면서, 감소하면서 반대 물량이 주는 충격도 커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거래대금은 칠조 사천사백팔억 원. 예전에는 그 유동성이 들어오기 전에 코스닥이랑 코스피 있잖아요. 이거 해봤자 한 오에서 칠조 정도가 거래되면 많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유동성 들어오면서 십일조가 기본이 되었는데 칠조면은 많이 빠졌죠. 한 사조 정도 거의 반토막 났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그죠? 자, 아홉 시, 열 시, 열, 열, 그 십사 시 변동성 확대 유의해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증권사로부터 돈을 빌린 신용융자, 예탁증 뭐 담보비율 아래로 했을 때 반대매매 처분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 통상 백사십 퍼센트 안팎 수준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백사십 퍼센트부터 이제 일 퍼센트씩 떨어질 때마다 문자 와서 백삼십구 퍼센트가 잔고이니까 뭐 내일 오전 뭐 몇 시까지 채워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일억 원을 합친 이억으로 주식을 매입할 경우 이제 일억 원이 백사십 퍼센트인 일억 사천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게 돼요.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 증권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손해를 보지 않잖아요. 이자 놀이를 하는데 손해를 보면은 이게 뭐 그 소송 들어가고 이렇게 귀찮아지는 거니까 담보 비율 이하로 떨어지면 그냥 반대매매 처리해서 자기들이 빌려준 돈은 그냥 챙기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반대매매가 실시간 반대매매도 많이 나와요. 다음날 가기 전에 그, 그 위험률이 있잖아요. 위험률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그냥 청산해 버립니다. 그래서 무조건 증권회사는 손해보는 짓을 하지 않아요.
자, 오전 열 시에는 씨에프디 반대매매가 일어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파생상품인데 씨에프디는 별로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자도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많이 이제 한 번에 터지잖아요. 반대매매 많이 나올 때는 그 주문이 안 들어가요. 주문이 안 들어가서 자기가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손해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훨씬 손해본다. 그래서 씨에프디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오후 두 시에는 캐피털이나 저축은행으로부터 빌린 스탁론 반대매매가 나온다. 그 다음에 통상 백이십 퍼센트 안팎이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증권사에서 백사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백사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인데 이걸 못 막는 사람이 증권사에서 빌린 그 신용융자를 갖다가 스탁론으로 해서 메꿔요. 그러면 이제 이 담보 비율이 이십 퍼센트 낮아지면서 아, 조금 숨통이 트였다 얘기하는데 여기에서 이거 넘어올 정도면은 손절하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거를 갔다는 거는 거의 이런 시장에서 백 퍼센트 날린다고 보시면 돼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에서 딱 말리는 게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문자 오거든요. 문자. 문자 오면은 거의 이제 은행 같은 경우에는 손해 안 본다고 말씀드렸죠. 털리고 나면은 남는 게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십 퍼센트도 이 스탁론이나 증권사에서 빌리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돈을 갖다가 빌리거나 뭐 필요자금을 갖다가 넣거나 했겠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것만 남아서는 앞으로의 향후에 살 수 있는 바-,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반대매매를 피하기 위해서 기존 투자자들이 주식을 매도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건 실시간으로 그냥 그 미수 쓴 애들, 미수금 쓴 애들이 오후 세 시 넘어가기 전에 상황 보고 그냥 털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도미노처럼 터지는 거예요. 연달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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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달아서. 오전 여덟 시에 오전에 장 열리기 전에 한번 털리고, 거기서 이제 열 시에 한번 털리고, 두 시에 털리고, 장 마감이 털리고, 그리고 이제 뭐 시간 외로 사는 애들이 다음날 아침에 또 털리고, 또 털리고, 또 털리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사악하죠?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어쨌든 오늘도 제가 하, 이거 말씀드리면서 참 어저께 그렇게 일어나지 않기를 바랬었는데 진짜 이 구간으로 빨리 다가가고 있죠. 내려 꼽는 속도가 엄청 빠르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구간이 이제 횡보하는 기간이 석 달일, 넉 달이라고 치면은 내려가는데 지금 한 달도 안 걸리고 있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다이렉트로 그냥 여기서부터 꼽는 거니까 지금 유월 달에 이만큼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이만큼 빠진 거예요. 이만큼 빠진 거면 이천육백팔십일에서 이천삼백, 그죠? 내일 되면 한 이천삼백 깨겠죠? 그럼 거의 한 사백 포인트 정도를 갖다가 빼는 거예요. 사백 포인트 갖다. 많이 빠지는 겁니다. 많이 빠지는 건데 문제는 이 포인트가 빠지면 빠질수록 길이가 더 깊어지면서 빠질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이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왜냐면은 사줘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정치적인 이슈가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유동성을 갖다가 줄이겠다, 인플레이션을 줄이겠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면은 금리 인상이라는 그 틀로 인해 가지고 자본 회수밖에 방법이 없어요. 자본을 회수하게 되면 무조건 시장에선 자금이 이탈이 되는 겁니다. 그게 살아남는 건 그게 살아남는 것이란 거를 메이저들이 다 알고 있어요. 기관 외인들이 다 팔고 넘어가는데 개인 투자자가 버틸 수가 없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은 안 되는 거고, 오늘 장중 특징주 보시면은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사실 뭐 그 전날에 이제 제가 곡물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거 다 폭락했고, 그 다음에 진매트릭스 어저께 말씀드린 뭐 콘돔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그런 건데 이제 사람들이 집어넣어가지고 올렸는데 이거 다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쌍방울 당연히 빠졌고요. 위메이드 이거 가상화폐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빠졌고, 뭐 상승한 걸 보면은 뭐 와이투 솔루션 이거 오늘 뭐 너무 많이 빠졌다가 상승한 거고, 현대사료 저거는 진짜 위험한 겁니다. 고려신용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채권 그런 거 관련이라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상승폭이 어느 정도까지는 갈지 몰라도 그나마 제일 매출을 많이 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채무자가 많을수록 이제 그 채권을 집행하는 회사들이 이익이 늘어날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회사들이 이런 고려신용정보기 때문에 아마 이제 확률이 높습니다. 자, 오늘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어려운 시장 많이 견뎌내셨어요. 이제 분봉으로 보면은 오늘 여기서 오전에 시작했을 때 와, 좀 상승했네 그러면서 이제 기분 좋아서 매수 들어갔다가 다시 꼬라박을 때 다 빠지고, 그 다음 또 어느 정도 반등 나올 때 와, 이건 이제 찐 반등 하나보다 생각했을 때 내려 꽂아버리죠. 다 이런 겁니다. 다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돼요. 함부로 개인이 판단하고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경험치가 없어서 폭락이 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아직 지금 그것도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반등 때마다 어떻게든 정리하시는 게 좋다라고 일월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들어와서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유월부터 이제 정리를 좀 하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월 이후로는 반등이 나오질 않고 있죠. 지금 보시면 대형주들이 전부 다 무너지고 있어요. 하루에도 선물 관련된 코스피 이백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종목들이 지금 두세 개는 무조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말은 시장 자체가 이미 많이 망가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일단 그 이십삼 일 장 마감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